네, 안녕하세요. 민트베리입니다. 제가 오늘은 뭐를 할 거냐면요. 네, 제가 오늘은 망고 타르트를 만들 거예요. 일단은 준비물 소개 먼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준비물은 되게 간단하고요. 네, 일단 이렇게 준비가 되었고요. 이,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망고 토핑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만든 타르트판. 그리고 이거는 망고 소스고요. 이거는 물풀에, 물풀하고 풀 레진, 그 다음에 노란색 물감 섞은 것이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여기 타르트판에다가 이거, 이걸 짜줄 거고요. 먼저 가위로 잘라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타르트에다가 망고 소스를 이렇게 짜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짜주었고요. 이제 물, 이제 이쑤시개로 좀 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쑤시개는 준비물 소개 때 깜빡하고 못해드린 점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이쑤시개 있고요. 이렇게 옆으로 펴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소스를 너무 많이 짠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여기 좀 지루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일단 이렇게 해서 대충 그냥 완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 망고 토핑을 올려줄 거예요. 일단은 핀셋도 준비물 소개 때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깜빡하고 어, 소개하는 걸 잊어버려가지고 일단 망고 토핑 올려볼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이거 망고의 위치는 여러분 마음대로 그냥 놓고 싶은데 넣, 놓으시면 되고요. 저는 이렇게 했는데 뭔가 망고가 표시가 안 나는 듯 해서 그냥 좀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 뒤로 하면 요, 이, 어, 그냥 넘기셔도 돼요. 이렇게 해주었고요. 이렇게 해서 망고 타르트 만들기였고요. 되게 망친 것 같아요. 자, 영상 마치고 망고를, 어, 영상을 잠시 끊었다가 다시, 아니, 그냥, 뭐지? 제가 잠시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이거를, 네, 한번 더 망고를 제가 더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이렇게 됐고요. 네, 이렇게 해서 망고 타르트 마, 어, 만들기를 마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